자, 오늘은 진해입니다. 더블 피싱 못하고 출동해봅니다. 아, 오늘 막 하늘이 막 오늘 비옷 아래 위로 다 준비했습니다. 일단 출항하니 다행이다. 좋았어. 아, 출항합니다. <laughs> 오늘 뭐 날씨가 어딘지 모르겠다 진짜.
아니, 알죠?
오늘 막 날씨 쓰레기입니까?
날씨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오늘 죽겠네요. 오늘.
아,
오늘 저 간만에 저 뭡니까 저거 저거 비옷 아래 위로 다 준비했습니다. 나 밑에 거 잘 안 입는데 오늘 혹시 몰라 준비했습니다.
어, 아하. 죽는 날, 죽는 날.
죽는 날. 아, 오늘 선장님 오십 호 봉돌 쓰라 하는데 큰일 났네.
아주 돼지는 날.
오십 호 없는데 의아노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십 호, 삼십 호 두 개 거세요.
나는 삼십 호하고 이십, 사십 호밖에 없는데.
아하, 이거 빡신데.
곤란하다 이거.
곤란, 곤란한데?
큰일 났다 이제. 바로 텐자다.
아, 텐냐, 텐냐.
아, 따 이거 어딥니까 이게? 배 많네. 야, 어, 파도 지기네. 파도 많이 쳐도 되니까 고기 좀 났으면 좋겠다, 맞죠? 저번에 생각나네, 재작년에 어? 파도 치고 고기 한 마리 안 잡히고. <laughs> 와, 그때 유일하게 한 마리 잡잖아 이게. 복어.
보고 보고 잡았지.
그렇지.
아.
야, 지기네. 풍이 풍이 안 잡히고 있네. 풍이 왜 왼쪽에 있노? <laughs> 바람과 물이 반대로 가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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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미 바이킹 바이킹. <laughs> 작살난다 오늘 막. <laughs> 바이킹이다 바이킹. 캐스팅을 했습니다. 아따 돌 봐라 장난 아니네. 아이고야, 놀 봐라 놀 봐라. 사람 죽네. 우와, 바이킹이다 바이킹. 오늘 막 바이킹 신나게 타가겠습니다. 바이킹 쳐도 되는데 고기만 나오면 되는데. 우와, 너울이 땡기간다. 너울이 땡기가네. 뭐 갑자기 무시게 들겠네. 너울이네.
강인이 왜 데려왔어?
<laughs> 경태이가 데려왔어요. 와, 너울이 땡기간다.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십에서 첫 갈치.
씨알이 작은 것 같은데.
네, 별로 힘 안 쓰네요. 의심하지 말고 가만히 된.
어, 괜찮네.
어이, 그래도 삼치급인데. 삼치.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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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오, 많이 처방돼요. 시급하는데요. 대삼치라. 나도 왔다, 씨. 나도 왔다. 칼치라. 삼치네. 나도 왔다. 나도 삼치 같다. 아이, 나 참. 칼치 집행! 뭐 삼치가 잡히노, 지금 칼치 잡아야 되는데. 야, 뭐 이리 작노? 헤이, 미끼 다니노. 삼치가 넣고 나옵니다. 큰일 났습니다. 뭘 막 삼치, 삼치만 나옵니다. 삼치만.
삼치라도 잡아.
삼, 뭐, 뭐든지 나오면 잡아야지. 저기도 삼치, 여기도 삼치.
어, 방금 입질했는데.
오늘 저녁은 삼치구이다. 오늘 저녁은 삼치구이.
삼치가 크도 않아요. 하하, 삼치.
아, 네.
칼치는 안 나오고 삼치. 뭐 봤어요? 뭐 봤어요? 저거 저거? 어? 어, 있네 있네. 뭐 있네. 무늬가. 오호. 빨리 잡아 잡아. 맞는 것 같아. 바, 바로 밑에 왔는데. 아이고야, 삼치만 몇 마리고. 삼치만 다섯 마리다. 미치겠다 지금. 갈치 한 마리. 무늬 봤습니까?
삼치.
오늘 막 삼치 잡으러 왔네. 삼치 삼치.
삼치 장원.
장원 역시.
삼치 장원.
삼치 장원. 삼치 왜 작습니까 근데? 고등 아닙니까?
오트라이라예 삼치라예 삼치.
진짜 얘.
예.
네 마리.
삼치입니다.
삼치 네 마리네. 나 다섯 마리. 삼치. 삼치. 야, 이 뭐 삼치 혼자 다 잡네요. 안 되면 플라이어를 빼고. 발 못 뺍니까? 화이팅. 노갈치 노풀치.
노갈치 노물치.
어, 나는 일갈치 오삼치. 일갈 오삼. 지금 몇 시고? 열한 시 오십팔 분이다. 미칠 뻔했네. 이게 뭔 일이고?
아무것도 이뤄낸 게 없다.
삼치 이렇잖아, 삼치.
칼치 한 마리 잡은 거 했던 해야 된다. 봐라, 지금 고기 못 잡으니까 자 이런 거나 먹고 있잖아. 지금 까다는 먹고 있고. 어?
안 될 일도 안 될 일.
아유, 나중에 되나? 아유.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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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오늘 뭐 삼치바에 노노. 이래 될 일입니까?
뭐 집게 저 있는데 집게 있습니까?
나름 바로 방생입니다. 방생. 죽여볼까 그냥? 꽉 눌러서.
마음대로 해요.
꽉 눌러서 씨. 죽여볼까?
너무 잘 타.
죽여볼까 그냥? 갈매기 먹여줄까?
방생.
네.
<laughs> 나이스.
아까 좋아하나 삼치.
와, 오늘 저 세 번째 풍을 놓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세 번째 풍을. 어, 뭡니까 이거는?
꽁치 미끼요.
어, 이쁘게 잘 겠네요.
예.
어.
먹질 않아요, 갈치놈들이.
<laughs> 세 번째 풍 놓고 있습니다. 이래 고기를 언제 잡노?
삼풍이네, 삼풍.
오늘 이동만 합니까, 이동?
그러게 말입니다.
어.
십이.
빨리 칼치에 입질 느끼고 싶다.
답답하네.
야, 답답합니다. 조카입니다. 칼치, 갈치 한 마리, 삼치 한 둘, 서이, 너희 다섯, 여섯 마리. 이게 말이 되나 지금? 칼치 한 마리 잡았어요, 한 마리. 칼치 잡으러 가가지고. 이야, 미쳤다, 미쳤어. 오늘 뭐 폭망하겠습니다, 폭망. 이러면 또 복수전 가야지. 좋았어. 복수전! 고고! 삼치구이입니다. 어제 칼치 갔다가 칼치 진짜 한 마리 잡았어요. 풀치 두 마리하고 세 마리네 총. 칼치, 삼치 다섯 마리 잡고. 와, 삼치구이 진짜 맛있네. 음, 음, 맛있다. 굿. 야, 이거 저 이번 출조에 유일하게 잡은 칼치 한 마리입니다. 이래 될 일이가. 근데 방금 좀 전에 한, 한쪽 먹었는데 정말 맛있네요. 오지급 잡고 싶다. 갈치야!